설치된 세컨드티비 앱 아이콘을 직접 터치 또는 시청 중 엔에프씨 스티커에 스마트폰을 터치하면 보던 채널 그대로 스마트폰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단, 현재 세컨드티비 서비스는 안드로이드 오에스 기반 스마트폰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. 또한 셋탑과 스마트폰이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. 보던 채널뿐 아니라 티비와 다른 채널을 시청할 수 있으며 폰으로 보던 채널을 티비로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. 브이오디를 검색하고 티비나 폰으로 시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단 브이오디를 결제 시 최초 일 회 셋탑과 인증이 필요합니다. 세컨드 티비를 이용하던 중 연결이 안 되거나 지연되는 경우에는 댁내 와이파이 연결이 안정적인지 확인해 주세요. 세컨드 티비는 셋탑이 한 대인 경우 최대 세 대까지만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합니다. 또한 엠넷, 온스타일 등의 씨제이 계열 채널은 월 천 원 유료 가입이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. 자, 이제부터 유플러스 티비지의 다양하고 놀라운 서비스들을 이백 퍼센트 즐겨보세요.